1996 애틀란타 올림픽 방수현 이후 28년 만에 올림픽 단식 금메달을 선사한 셔틀콕 여제 안세영은 그 기쁨을 누릴 새도 없었습니다. 금메달 기자회견을 통해 이 순간을 끝으로 대표팀이랑은 조금 계속 가기 힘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든다는 충격적인 발언을 했기 때문인데요. 그녀가 대한배드민턴협회를 향한 직격탄을 날리면서 논란에 관련한 입장을 밝히지 않은 채 조기 귀국한 배드민턴협회 임원의 행동도 덩달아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는 홀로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귀국한 뒤 공항에서 만난 취재진을 향해 비아냥거렸다고 전해지는데요. 과연 어떻게 된 일인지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5일 안세영은 파리올림픽 여자 단식 결승에서 승리한 뒤 감격의 소감 대신 폭탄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당시 안세영은 자신의 무릎 부상과 관련해 대표팀의 대처가 미흡했다고 강조했는데요. 안세영의 발언은 지난해 열린 2022 항저우 아시안게임 결승전에서 무릎을 다치게 됐던 과정과 그 이후 대표팀의 대처 과정을 지적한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런 처치도 받지 못한 채 집에 방치되는 과정에서 대표팀에 대한 신뢰를 잃은 안세영은 올해 1월께 대한배드민턴협회에 자신의 요구사항을 담은 의견서를 보내기도 했다고 전해지죠. 이 때문에 안세영은 은퇴까지 결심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그런데 지난 7일 오전 대한배드민턴협회장 김택규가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조기 귀국했습니다. 공항에서 김택규를 만난 취재진들은 안세영의 발언에 관해 회장으로서 어떤 생각을 갖고 있냐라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러자 김 회장은 심적으로 가슴이 아프다. 사실 협회에서 무슨 잘못을 많이 한 것처럼 보이는데 협회는 안세영의 부상에 대해 할 수 있는 최선의 지원을 해줬다고 대답했죠. 이어 협회는 올림픽 전에 유럽 전지훈련에 예산 1,500여만 원을 들여 한의사를 파견했다. 대표팀엔 300명이 넘는 선수들이 있는데 세계 랭킹 1위라고 해서 특정 선수에게만 예산을 다 쓸 수 없다. 그럼에도 다른 배드민턴 종목에는 없는 외국인 코치를 영입하는 등 협회로서 할 수 있는 지원을 해줬다. 이런 지원을 받는 선수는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김택규는 안세영에 대한 지원이 소홀했다고 생각하지 않는다며 눈높이가 다른 것 같다고 말했는데요. 그는 안세영이 손흥민, 김연아에 맞춰진 눈높이가 기준이면 부족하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지 않겠냐며 비아냥거린 뒤 공항을 떠났습니다. 그간 안세영 측은 지난해 아시안게임 이후 대표팀과 협회에서의 관리 문제, 단식과 복식을 둘 다 강요하는 분위기, 전담 트레이너 고용 문제, 선후배 문화 개선, 비행기 비즈니스석 탑승 등을 얘기해왔습니다. 여러 문제가 해결돼야 하겠지만 국가대표 선수라면 모두가 겪는 문제인 비즈니스석은 이제서라도 반드시 해결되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는 단순 개별 협회의 문제가 아닌 대한체육회 규정 변화가 필요한 것으로 보입니다.
대한체육회의 규정에 따르면 국외로 떠날 경우 회장은 1등석을, 임원은 비즈니스석을 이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산이 제한되어 있다 보니 결국 선수들은 불편한 이코노미석을 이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대회는 선수가 참가해 경기를 하는데 정작 임원들은 편한 비즈니스를 타고 선수들은 이코노미석을 타 피곤함이 가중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특히나 2m가 넘는 선수들이 많은 농구 대표팀에선 이코노미석을 타 불만이 나온 사례가 여러 번 있는데요. 배드민턴 협회에선 선수 6명이 나가는데 임원 8명이 비즈니스석을 탄 사례 등만 봐도 이런 규정이 얼마나 문제인지 알 수 있습니다. 한정된 예산도 이해하고 한정된 비즈니스석 좌석의 문제도 많을 테지만 확실한 건 선수들이 해외 대회를 참가할 때 최상의 경기력을 낼 수 있게 지원하는 것이 협회와 임원들의 역할이라는 것은 달라지지 않는데요. 이번 안세영 논란을 통해 특히 이 비즈니스석 문제가 해결된다면 어느 대표팀이든 더 나은 경기력을 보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편 안세영이 대한배드민턴협회를 비판한 이후 파장이 커진 가운데 최근 전 배드민턴 국가대표 방수현이 자신의 입장을 밝혀 또 한 번 논란을 빚었습니다. 방수현은 모든 선수가 부상을 가지고 큰 대회를 나갈 수밖에 없는 처지다. 올림픽이라는 무대 아니면 그 외에 랭킹 포인트를 따야 하기 때문에 부상은 다 가지고 간다. 나도 허리 요추 분리증 등의 문제가 있어 수술을 권유받았지만 수술하고 경기에 나가는 건 쉽지 않기 때문에 훈련으로 그걸 만회하면서 시합에 다 나가곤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방수현은 안세영 본인도 힘들고 훈련하는 것에 대한 불만이 있었겠지만 결국 본인 혼자 금메달을 일궈낸 건 아니지 않나라며 배드민턴은 혼자서만 할 수 있는 운동이 아니다. 저는 안세영 선수가 어려서부터 협회의 지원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왔다고 생각한다고 자신의 의견을 전했는데요. 하지만 시민들의 생각은 철저히 달랐습니다. 대다수의 시민들은 안세영이 올림픽 경기가 끝난 이후 협회를 비판한 것에 대해 옹호하고 있는 입장이었죠. 특히 방수현의 태도에 대해 꼬집는 댓글이 많았는데요. 선배라면 문제의 본질을 해결하는 데 도움되는 말씀을 주시는 것이 어른이고 선배다. 방수현의 발언은 오히려 본질을 흐린다. 차라리 침묵해라. 안세영이 저렇게 안 터트리면 협회가 개선을 안 해주는 게 문제다. 방수현 말대로 상황이 정리된 다음에 조용히 얘기하면 귀등으로도 안 듣는다. 안세영 선수는 오로지 자신의 노력으로 금메달을 딴 선수다. 방수현 씨 말대로 협회가 시스템 문제가 있다는 것은 사실이 아닌가? 문제 있는 협회를 이런 선수가 이런 때가 아니면 언제 하나? 말 한마디라 하기 위해 죽기 살기로 금메달 딴 어린 후배 얘기부터 들어줬으면 좋았을 텐데 선배들이 이렇게 모른 척 외면한 부조리를 알리고 싶었던 것.
잘못된 시스템이 바뀌지 않으니 안세영 선수도 이렇게라도 밝힌 거다. 이처럼 안세영의 작심 발언에 시민들도 함께 공분을 터뜨리자 정부도 진상 파악에 나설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는 해당 발언과 관련해 보도자료를 내고 현재 파리올림픽이 진행 중인 만큼 올림픽이 끝나는 대로 정확한 사실관계를 파악하고 그 결과에 따라 적절한 개선 조치의 필요성을 검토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특히 올림픽 내부 사정에 빠삭한 장미란 문체부 차관이 배드민턴 협회와 다른 스포츠 협회에 대한 조사까지 예고했는데요. 장미란 문체부 차관은 배드민턴을 포함해 다른 협회에서도 독단적으로 의사결정이 이뤄지고 있는지 또 부상관리는 제대로 하는지 실태 조사부터 해볼 것이라고 설명하면서 문제를 발견하면 즉시 감사로 전환해 대한배드민턴협회, 국가대표 선수촌 훈련본부 등 안세영과 관련한 모든 사안을 자세히 살피겠다고 전했죠. 조사 과정에서 인적 문제가 있다면 그에 따른 적절한 조처를 하고 제도나 시스템에 문제가 있다면 규정도 개정하겠다고 합니다. 특히 안세영이 언급한 국제대회 출전 문제에 대해선 협회가 허락을 안 하면 못 나간다는 건 어떻게 보면 독재라며 공정한 경쟁이 이루어지지 않는 부분이 있는지 부조리를 들여다보겠다는 취지라고 강조했는데요. 지난 5일 안세영의 작심 발언이 터진 이후로 대한배드민턴협회는 열린 마음으로 심도 있는 면담을 통해 안세영 선수의 의견에 귀를 기울여 문제점을 파악하고 최대한의 조처를 하겠다고 말해왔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안세영의 주장 대부분에 조목조목 반박하며 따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안세영이 가장 큰 포인트로 짚은 것은 부상관리인데 협회는 이를 특혜와 스타병이라는 이름으로 묵살하고 있습니다. 아픈 선수가 있다면 가장 빠르고 확실하게 치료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당연한 일입니다. 이는 특혜가 아닌 모든 선수가 누려야 할 당연한 배려이죠. 그러나 협회 측은 사실상 특혜라는 단어로 묶어 안세영을 이단아로 취급하고 방수현을 내세워 스타병으로 몰아가기를 시전하고 있는데요. 다친 안세영에게 특혜가 아닌 배려가 그렇게 힘들었는지 모든 국민들이 입을 모아 협회에 묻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